네, 안녕하세요. 미니망고입니다. 제가 오늘 반짝이 액괴를 만들려고 왔어요. 첫 시작이니까 좀, 첫 시작이니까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먼저 준비물은 물풀이 필요하고요. 베이킹소다, 반짝이 액괴니까 이거 반짝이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여기서 뺀 심이에요. 이거랑 종이컵이랑 물이 필요합니다. 그럼 이제 만들어 볼게요. 안 섞을 건 저 이걸로 할게요. 여기다가 이렇게 대고 이렇게 넣어주세요. 뒤에 대고 해볼게요. 점점 꼬매지고 있어요. 섞어 올게요. 네, 여기 이렇게 그 물이 검해졌어요. 여기다가 물풀을 넣어주세요. 물풀 따고 올게요.